오늘은 하얀 옥수수를 동네 분이 주셨어요. 그래서 오늘은 이거 좀 끓여 주실래요? 하얀 옥수수를 삶아 먹을 겁니다. 이렇게 옥수수가 크면은 작은 냄비에 안 들어가니까 이렇게 반 잘라요. 반 잘라서 이렇게 물이 닿을 만큼만 이렇게 물을 채우고, 소금을 한 스푼 조금 더, 한 스푼 반 조금 하고 잘 저어가지고 30분 타이머를 맞춰 볼게요. 한 스푼, 소금은 한 스푼 반, 당원은 반 스푼 조금 안 되게 이렇게 해서 하면 실패하지 않는답니다.
가스밸브가 열렸습니다.
자, 타이머는 30분으로 이대로 하고요. 가스불을 켰습니다. 30분 타이머 맞췄으니까요. 맛있는 옥수수가 삶아질 겁니다. 너무나 맛있는 옥수수가 삶아졌답니다. 완전 맛있어요. 간도 딱 맞고 완전 아주 달지도 않고 맛있답니다.